L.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Daihatsu 미라 이천이십오 년형입니다. 경차 중에서도 연비, 유지비 면에서 매력적인 선택지인데요. 외관 디자인부터 성능, 가격까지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입니다. 이 미라는 차체 자체가 매우 컴팩트한 해치백 형태로 도시 주행에 적합한 크기입니다. 길이 약 삼천삼백구십오 밀리미터, 폭 약 천사백칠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좁은 도로, 주차 환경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전면 그릴은 trapezoidal, 사다리꼴 모양으로 상하단의 공기흡입구가 구성되어 있고, 측면은 휠 아치가 강조되어 있고 창문의 실루엣이 꽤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바닥 지상고는 약 백오십오 밀리미터 정도로 보고되어 있어 도심 주행에는 충분하지만 나쁜 노면이나 큰 요철이 있는 길에서는 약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외관 컬러 옵션도 다양하고 전체적으로 어린 운전자 또는 출퇴근용 차량을 찾는 분들에게 적절한 스타일링이란 인상을 줍니다. 다음은 성능 및 주행 감각입니다. 엔진 배기량은 약 육백오십팔 세제곱센티미터 정도이며 최대 출력은 약 사십구 마력 정도, 최대 토크는 약 변속기는 씨브이티 방식이고 차륜구동 방식은 전륜, 연비 또한 이 차의 강점입니다. 도심에서는 약 이십 킬로미터 리터대, 고속주행, 연속주행 환경에서는 이십오 킬로미터 리터까지 기대할 수 있다는 자료가 있습니다. 물론 경차이기 때문에 폭발적인 가속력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만 도심주행 및 일상 용도로는 충분히 매끄럽고 부담 없는 운전감을 제공합니다. 다만 앞서 언급했듯 차체가 작고 지상고도 낮은 편이라 노면이 좋지 않은 곳이나 과속 요철 구간에서는 승차감이 조금 단단하거나 바닥을 더 느낄 수 있는 점은 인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내부 및 편의 사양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오 인승으로 설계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뒷좌석 legroom이 넉넉하진 않아서 키 큰 성인 두 명이 타기에는 약간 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은 군더더기 없이 단정하고 기본적으로 전동 파워윈도우, 전동 미러, 전동 스티어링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안전장치로는 이비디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경쟁차 대비 편의 사양이나 고급 소재 사용 측면에서 부족함이 있을 수 있고 트렁크 공간도 성인 대형 가방 여러 개를 싣기에는 제한이 있다는 사용자 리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우리나라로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형 미라 위 가격대는 약 피케이알 이십사 점 육에서 삼십삼 점 오 라크 수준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또 다른 자료에서는 약 피케이알 이십칠에서 삼십삼 라크 정도로 나와 있으며 변형 및 상태에 따라 조금씩 차이납니다. 가격 측면에서 보면 동급 경차 대비 연비 및 유지비가 낮은 장점이 있으나 수입차 부품 비용이나 수리 비용 등이 국내차 대비 높을 수 있는 점은 구매 전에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Daihatsu 미라 이천이십오 년 형은 도심 주행용, 연비 중시, 작고 실용적인 해치백을 찾는 분들에게 상당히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다만 승차감, 실내 공간, 운전 환경 등이 다소 제한적일 수 있으므로 큰 차원에서의 여유로운 공간, 이나 고속 주행 위주 사용이라면 다른 선택지와 비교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영상 제작 시에는 외관 클로즈업, 주행 영상, 연비 계기판 영상, 내부 공간 영상 등을 함께 보여주시면 시청자의 이해도 및 몰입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내레이션용 시간별 타임라인도 만들어드릴 수 있어요.